여기 바닷가에 사는 한 가족이 있습니다. 저녁을 먹기 위해 낚시 자리를 잡는데요. 머지않아 물고기 한 마리를 잡습니다. 그런데 물고기의 상태가 좀 이상해 보이는군요. 집으로 돌아가서 손질을 하려는데 물고기의 뱃속에는 안녕하세요, 탑5입니다. 앞선 영상은 그린피스 서울사무소에서 제작한 해양생태계 오염에 관한 공익광고인데요. 오늘은 해양생태계를 오염하는 요소에 대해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첫 번째, 쓰레기섬. 여러분 모두 이 세계 지도를 보세요. 우리가 알던 모습과는 좀 다른데요. 태평양과 인도양 등에 새로 그려진 파란색 원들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정답은 인류가 만든 플라스틱 쓰레기 1조 8천억 개가 모여 이루는 쓰레기섬입니다. 쓰레기섬은 대한민국 국토의 17배라고 하는데요. 실시간으로도 커지고 있다니 놀랍습니다. 한 환경단체에서 정식 국가로 승인받고자 여권, 화폐, 우표를 지정하기도 했는데요. 한 나라의 땅은 쓰레기이고 여권, 화폐, 우표는 쓰레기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이라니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시나요? 두 번째, 고통받는 해양생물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쓰레기섬으로 인해 고통받는 해양생물들을 풍자하는데요. 상상 속이었으면 좋겠지만 실제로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물과 천에 묶이고 비닐장갑에 쌓여 헤엄치는 생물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일회용 위생용품 사용수가 급증하며 해양생물들 또한 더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모두 우리 인간에게 돌아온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세 번째, 수온 상승. 기후변화로 수온이 급증한 탓에 해파리 개체수 또한 급증했는데요. 해파리 독으로 인해 물고기가 살기 어렵고 수산업자분들이 그물을 던져두면 해파리들만 가득하고 상업성이 없는 물고기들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In New York City. It's all gray and white and crumbled, and the fish are gone, and that's only in 12 years, yeah.
수온 상승은 산호의 백색 현상의 원인이기도 한데요. 관광산업의 축소와 개체수 절감을 야기합니다. 안타깝게도 현존하는 쓰레기 섬을 없애고 수온을 낮추는 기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해결책은 쓰레기 섬이 더 커지지 않게, 수온이 더 높아지지 않게, 고통받는 동물들이 없도록 하는 방법뿐인데요. 소비 습관을 살펴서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낭비되는 에너지가 없는지 확인하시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탑5였습니다.